본계에서 히삐랑 트친이고 이러면 <laughs> 미역이 난리 났는데 <laughs> 지금 난리 났음. 지금 양배추 장난감을 씹고 있습니다. 왜 말을 안 해? <laughs> 에? 할 말이 없어서. 너무 어이없는 말을 해서 잠깐 말문이 막혔달까? 헤헤. 본계 글쎄, 니노랑 같은 장르를 혹시 타는 것 같다 싶은 분들은 의심해 보십시오. 헤헤. 정말 예전부터 트친이었을 수도? 6년 전부터 트친이었던 이 사람이 사실 니노 썬데이일 수도 있음. <clears throat> 쩝. 장난입니다, 장난. 농담, 농담.